우리가 알고 있는 볼보는 스웨덴 태생의 자동차 회사입니다. 볼보의 본사가 있는 스웨덴은 추운 나라이고 도로 포장률이 낮아 도로 주행이 쉽지 않았기 때문에 볼보의 설립자들은 안전을 먼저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볼보는 지리자동차에 인수된 후 powertrain, 플랫폼, 전기차, 반자율주행 기술을 다른 자동차 제조사보다 적극적으로 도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통해 브랜드 인지도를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케팅 활동 등을 통해 볼보는 포드의 자회사이던 기간에 비해 지리자동차에 인수된 이후에 특허 출원이 더욱 활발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익숙해져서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삼 점식 안전벨트는 사실 볼보가 처음 발명한 것입니다. 볼보가 처음 발명한 이 삼 점식 안전벨트는 기존의 이 점식 안전벨트에 비해 안전성을 크게 강화한 기술입니다. 이 삼 점식 안전벨트 발명을 통해 볼보는 큰 이득을 볼 수 있었지만 해당 특허를 무상으로 공개하였습니다. 이는 이득보다는 안전을 우선시하는 볼보의 의지를 소비자에게 전달한 역사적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볼보는 이 플랫폼에 적용 가능한 차체 구조를 특허 등록하기도 했습니다. 볼보는 차량 내부의 운전자, 탑승객에 대한 안전뿐만 아니라 차량 외부, 차량과 충돌한 보행자의 안전에 대해서도 소홀하지 않습니다. 볼보는 충돌 시 보행자, 심지어는 차량 외부와 충돌할 수 있는 동물까지도 보호하기 위한 다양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량 안전뿐만 아니라 이 밖에도 볼보는 도로 위에서 예기치 못한 상황에 항상 대비하는 제이의 운전자이자 보조장치인 시티 세이프티 및 탑승한 영유아 안전을 위한 후향식 어린이 좌석 등의 특허 또한 보유하고 있습니다. 볼보는 안전에 관련된 특허를 무료로 공개했는데요. 이는 지식재산권을 포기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지식재산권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지식재산권에 대한 소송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지식재산권은 마치 자신의 권리를 도둑질 당하듯이 빼앗기는 것이 억울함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지식재산권을 침해당하면 분쟁조정위원회를 이용해서 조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재산권은 무엇이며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식재산권의 정의와 목적, 지식재산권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은 지식재산권의 종류를 이해하고 사업 아이템을 어떠한 지식재산권으로 보호받아야 하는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특허그룹뷰의 김형민 변리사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총 오 주의 시간 동안 저는 지식재산권의 개론, 그 다음에 지식재산권이 왜 여러분들한테 필요한지, 그리고 나아가 이제 다양한 지식재산권 중에서 특허권, 그거에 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일단 들어가기에 앞서서 저희는 지식재산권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지식재산권은 어떻게 분류가 되어 있는지를 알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저도 변리사가 되기 전까지는 지식재산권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창업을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그 지식재산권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와 같은 이제 일반인들의 이제 관점에서 바라볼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이제 사업적인 측면에서 지식재산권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해가지고 오늘부터는 제가 지식재산권이 무엇인지 좀 그거에 대한 역사와 함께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재산권이란 생각에서 비롯된 창작, 표지 및 영업에 관한 무형적인 이익을 객체로 하고 이를 독점적으로 이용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식재산권에는 특허권, 실용신안권, 상표권, 상호, 디자인권, 저작권, 컴퓨터 프로그램, 반도체 배치 설계, 데이터베이스, 식물 신품종, 지리적 표시, 영업비밀 등이 있습니다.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런 다양한 지식재산권들을 모아가지고 한국에서는 지식재산권이라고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이제 지식재산권들을 분류해가지고 이를 주무하는 관청을 따로 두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지식재산권이라는 용어는 특허청에서 주로 사용하고 있으며 이를 무체재산과 동일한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그 형태가 없는 재산이라는 것이죠. 지식재산이라는 용어가 매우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법 규정에서는 무체재산이라는 용어가 사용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로 전환되는 시기에 태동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는 지식재산권은 인간의 정신활동의 산물에 대하여 소유권과 그리고 이와 유사한 권리를 부여하는 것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종래의 물권적 개념인 소유권이 유형물에 대한 사용, 수익, 처분과 같은 권리를 인정하는 것에서 그 출발점을 찾을 수 있다면, 지식재산권은 인간의 정신활동의 산물인 무형물에 대한 권리를 인정하는 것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지식재산권은 본질적으로 사유재산제도 그리고 자본주의에서 그 뿌리와 발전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재산권은 그 개념이 고정되어 있다기보다는 시대 그리고 기술의 발전과 더불어 그 범위가 점차 확대되어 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로의 변혁 시기에 사유재산제도가 정립되었던 것처럼 현대는 산업사회에서 지식사회로 변혁되는 시기로 지식재산권 제도가 정립되어가는 시기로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인터넷의 등장으로 인해 지식에 대한 접근권이 과거에 비해서 민주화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종래와는 다른 새로운 개념의 지식재산들이 등장하고 있고, 그리고 기존의 지식재산과는 그 모양을 달리하고 있습니다. 한편 사유재산제도가 산업사회의 틀을 마련하였던 것처럼 지식재산제도는 지식사회의 기본적인 틀로서 작용할 것이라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식재산제도는 사회를 구성하는 각 구성원이 어떻게 사회에 이바지할 수 있으며 그 구성원이 이바지한 것이 어떠한 형태로 보상될 수 있는지를 고려하고 궁극적으로 나아가서 우리가 속해 있는 전체 사회의 발전에 기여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지식재산 제도를 뒷받침하는 각각의 지식재산권법은 산업발전, 문화발전, 경제발전이라는 목적을 가지고 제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각 지식재산권법은 저작자, 발명가, 과학기술자 및 예술자에게 독점 배타권을 부여함으로써 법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헌법 제이십이 조 제이 항에서 저작자, 발명가, 과학기술자와 예술가의 권리는 법률로서 보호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헌법의 이념에 따라 지식재산권법들이 제정되어 있으며 가장 비용 효율적인 방식으로 저작자, 발명가, 과학기술자, 예술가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이들에게 창작의 실시 그리고 그 창작의 이용에 대한 독점, 배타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방식에는 이러한 독점권이나 배타권을 부여하는 방식 외에 다른 보호 방식도 가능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공산주의 체제의 구소련에서는 이들에게 독점 배타권을 부여한다는 것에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발명자권과 같은 명예권을 부여하였습니다. 비슷한 맥락에서 많은 회사들의 경우에 현재 아이디어를 제출하는 사원에게 특허권을 주기보다는 직무발명 보상제도에 의거해서 이에 상응하는 보상을 하는 사례가 종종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보호 방식은 필연적으로 중앙집권적 평가라는 과정을 필요로 하고 평가의 적정성 그리고 객관성이 얼마나 담보되느냐에 따라서 원래의 저작자나 발명가, 과학기술자, 예술가의 권리가 보호될 수 있는지 그리고 보호된다면 얼마만큼 보호될 수 있는지 여부가 달라질 것입니다.
더욱이 중앙집권적 평가라는 것 자체가 지나치게 비용을 많이 필요로 하는 작업이 되기 때문에 자칫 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불필요하게 많은 비용이 소모될 우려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평가 자체를 중앙집권적인 기관이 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에 그 기능을 부여함으로써 이들의 권리를 보호할 필요가 있습니다. 독점 배타권의 부여는 평가 기능을 시장으로 옮긴 것으로서 시장을 왜곡시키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이러한 권리자들의 정당한 권리 행사는 궁극적으로 이 사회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독점 배타권을 부여함으로써 저작자, 발명가, 과학기술자와 예술가들은 시장에서 이윤을 창출하게 되고 이는 더욱더 많은 잠재적인 저작자, 발명가, 과학기술자, 예술가들의 창작활동으로 유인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이것들은 궁극적으로 산업, 문화, 경제 발전을 가져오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이러한 지식재산권법의 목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식재산권법의 목적을 더욱 상세하게 한번 살펴보면 특허법 및 실용신안법은 발명 및 실용적인 고안을 보호, 장려하고 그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기술의 발전을 촉진하고 그리고 나아가 궁극적으로 산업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 보호법 역시 디자인의 보호 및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디자인의 창작을 장려하여 산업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편 창작을 보호하는 특허법, 실용신안법, 디자인보호법과 달리 상표법은 상표를 보호함으로써 상표 사용자의 업무상의 신용유지를 도모해서 산업 발전에 이바지함과 동시에 수요자의 이익을 보호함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작권법은 저작자의 권리와 이에 인접하는 권리를 보호하고 저작물의 공정한 이용을 도모함으로써 문화의 향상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즉, 단순히 창작자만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창작물을 공중에 이용하도록 전파하는 역할을 하는 저작 인접권자들도 보호함으로써 저작물이 보다 신속하게 공중에 이용에 제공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집적 회로의 배치 설계에 관한 법률도 이와 유사하게 반도체 회로의 배치 설계에 관한 창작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배치 설계의 공정한 이용을 도모하여 반도체 관련 산업과 기술을 진흥하고 그리고 국민 경제의 건전한 발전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종자산업법은 식물의 신품종에 대한 육성자의 권리보호, 그리고 주요 작물의 품종 성능의 관리, 종자의 생산, 보증 및 유통에 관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종자산업의 발전을 도모하고 농업, 임업 및 수산업 생산의 안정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잠깐 종자산업법 얘기를 더 드리자면 여러분들 샤인머스켓이라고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국내에 보급된 지는 이제 한 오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최근 들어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 청포도 품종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 중에 하나입니다. 샤인머스켓은 원래 일본에서 최초로 개발된 청포도 품종인데 보통 이렇게 개발된 품종은 다양한 국가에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 종자산업법에 의거 신품종 등록을 함으로써 해당 품종을 그 국가에서 재배하여 판매할 때 일정한 로열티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즉, 품종을 새로 개발했을 경우 종자산업법에 의거해서 신품종으로 등록하여 품종 보호권을 받을 경우에 이 등록권자는 이를 재배, 생산, 판매하는 자들에게 로열티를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일본에서 샤인머스켓이 최초로 개발된 시기가 천구백팔십팔 년이고 한국에 들어온 시기는 이천육 년이고 그리고 본격적으로 한국에서 재배가 시작된 시기는 이천십육 년입니다. 그런데 다른 품종들과 달리 샤인머스켓은 일본이 한국에서 신품종 등록을 하지 않고 있었고, 그러는 사이에 한국에서 이 샤인머스켓에 대해서 신품종 등록을 해서 일본의 로열티를 지불하지 않고도 이 샤인머스켓을 재배, 생산, 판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로열티 때문에 한 송이에 일, 이만 원가량 하는 줄 알았는데 사실 이유는 다른 곳에 있나 봅니다. 이상 설명드린 바와 같이 지식재산권은 기본적으로 저작자, 발명가, 과학기술자, 예술가에게 창작의 대가로 독점 배타권을 부여함으로써 산업발전, 문화발전, 경제발전을 이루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독점 배타권이 가지는 역기능 또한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본격적인 지식사회가 인류사회의 번영과 그 궤를 같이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각 지식재산권 제도가 가지는 역기능을 최소화할 수 있는 논의들도 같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일반 대중들 역시 지식재산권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나의 지식재산권이 중요하듯 타인의 지식재산권을 존중하는 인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식재산권이 무엇인지 그리고 지식재산권법의 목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이러한 지식재산권을 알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인들은 지식재산권 또는 특허권 아니면 특허권의 대상이 되는 발명, 이런 용어들을 들을 때 굉장히 기발해야 되기 때문에 마치 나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다른 세계의 얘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지식재산권은 변리사인 저여서 그런 게 아니라 우리에게 생각보다 가까이 있고 그렇게 어려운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특히 창업을 준비하거나 아니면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챙겨야 될 다른 현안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런 지식재산에 소홀히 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앞서 설명했듯이 지식재산권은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권리, 즉 무체재산권이기 때문에 나에게 지식재산권이 있다는 것을 유형의 기록으로 반드시 남겨야 하고, 이번 강의를 통해서 우리는 나의 사업 아이템이 어떠한 지식재산권에 속하는지, 그리고 나의 지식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본인의 지식재산을 적절히 보호하지 못했을 경우에 타인에게 그 무체재산권을 뺏기거나 아니면 내가 없었기 때문에 미처 보호하지 못했기 때문에 발생하는 손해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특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사업 아이템을 지식재산권으로 보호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사업 아이템이 어떠한 지식재산에 해당이 되는 것인지를 정확하게 판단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실제 저희한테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발명 특허다, 디자인 특허다, 상표 특허다 이런 말들을 많이 사용하시는데 사실은 그게 정확한 용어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많은 뉴스나 신문 기사에서도 특허나 디자인, 상표 관련된 기사가 자주 실리고 있는데 실제 기자님들도 정확한 용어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가끔씩 좀 실제 그 법과는 좀 동떨어진 내용이 기재되어 있거나 아니면 누가 봐도 좀 잘못된 내용이 기재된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인들 입장에서 볼 때는 그게 잘못된 내용인지 모르니까 그냥 넘어가기 일쑤인데, 사실 어떻게 보면 이 관련 직업을 가지고 있는 저의 시야에서 봤을 때는 그게 좀 옳지 않은 듯한 그런 인상을 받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이 강의를 들으시는 여러분들은 정확한 용어를 알고 계시고, 여러분들이 창업을 하시거나 아니면 관련된 사업을 하실 때 정확한 용어를 사용해서 지시를 내리시고, 아니면 변리사 대리를 요청하실 때 그 변리사에게 정확한 용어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니즈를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식재산권을 분류하는 기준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분류에 의하면 지식재산권은 그 보호의 목적에 따라서 산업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창작물 등을 객체로 하는 권리인 산업재산권과, 그리고 인간의 문화생활의 향상에 이바지할 수 있는 창작물을 객체로 하는 저작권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산업재산권은 발명, 고안, 디자인, 상표 등을 보호하는 권리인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상표권으로 다시 분류될 수가 있습니다. 자, 특허권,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상표권으로 분류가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특허 상표니 디자인 상표니 이런 말은 정확한 용어가 아닙니다. 특허는 특허, 디자인은 디자인, 상표는 상표가 되는 거겠죠. 한편 최근에는 과학기술의 급속한 발달과 사회 여건의 변화에 따라서 종래의 지식재산 제도로는 보호할 수 없으나 경제적인 가치를 지닌 지적 창작물이 발생하였으며 이를 보호해줄 필요성이 생겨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지적 창작물이 발생할 때마다 법을 바꿔가지고 이들을 모두 법으로 포용하기에는 법적 안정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이거를 논의해 나가는 그런 시간들이 굉장히 소모적이기 때문에 실제 법을 해석하는 측면에 있어서 조금 유연하게 해석을 해가지고 이러한 다양한 지적 창작물들도 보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통적인 지식재산권에 더해서 새로이 대두된 반도체 배치 설계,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등을 보호하기 위한 논의가 진행되고 있고요. 실제로도 이들에 대해서 보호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새로이 발생한 지적 창작물을 신지식재산권으로 해가지고 별도로 보호를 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도표를 보시면 한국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지식재산권들의 종류가 정확히 그리고 온전히 모두 다 나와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전통적 지식재산권은 산업재산권과 저작권으로 분류가 될 수 있고요. 산업재산권은 실제 산업과 연관된 무체재산인 지식재산권을 보호하는 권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우리가 어떤 거에 대해서 발명을 했다 그러면 특허권으로 보호가 되는 것이고요. 발명보다는 좀 창작의 수준이 낮은 고안을 했다 그러면 실용신안권으로 보호를 받는 거고, 아니면 우리가 옷이라던가 아니면 제품의 외형에 뭔가 심미적인 가치가 있다 그렇다면 그러한 디자인에 대해서는 디자인권으로 보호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상호, 나이키나 우리 뭐 아디다스와 같은 그런 상호들에 대해서는 바로 상표권으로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산업과 조금 동떨어져서 이런 창작물들에 대한 가치는 저작권으로 보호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저작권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걸로는 예를 들어서 음원이라던가 아니면 영화, 그 다음에 드라마, 그 다음에 컴퓨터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약간 불법적인 경로를 통해서 다운받은 음원이나 영화, 드라마 아니면 마이크로소프트의 오에스와 같은 그런 컴퓨터 프로그램들을 불법으로 공유했을 경우에 바로 저작권 침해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전통적인 지식재산권 외에 신지식재산권으로는 앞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이 있겠지만 컴퓨터 프로그램이라던가 반도체 직접 회로의 배치 설계, 영업방법, 영업비밀, 식물기술, 인터넷 도메인명, 그리고 지리적 표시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분류 기준 외에 다른 분류 기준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적용되지 않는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듣고 넘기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다른 분류 기준으로는 보호 대상의 성질에 따라서 창작, 표지 및 영업비밀로 분류하는 것입니다. 창작 보호는 인간의 창의적인 정신활동의 결과인 창작을 보호 대상으로 하는 것으로, 이에는 특허권과 실용신안권, 디자인권, 저작권, 컴퓨터 프로그램, 반도체 배치 설계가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표지 보호는 영업상의 표지로서 기능하는 것에 대한 보호를 부여하는 것으로 여기에는 상표권, 상호, 도메인, 지리적 표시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부정경쟁 방지의 개념이 도입된 영업비밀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지식재산권의 정의와 그리고 목적, 그리고 필요성, 그리고 우리가 만약에 필요성을 느꼈을 경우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재산권을 정확히 어떠한 분류에 속하는 지식재산권으로 보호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강의에서 제가 설명드린 내용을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알고 계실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 사업 아이템을 어떠한 지식재산권을 통해서 보호받을 것인지 그거에 대한 분류만 정확히 하실 수 있으면 되는데요. 오늘 말씀드린 그 지식재산권의 분류에 더해서 다음 시간에 설명드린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리고 아니면 여러분들의 다음 사업 아이템을 어떠한 지식재산권으로 보호받아야 하는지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만 여러분들이 꼭 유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